자, 일단 초음파 검사 먼저 해보겠습니다. 마음 편히 가지시고요.
네. 미자야, 학교 숙제는 다 했냐? 아니, 아직. 하여튼간에 이놈의 가시나. 아야, 아이고. 엄마, 엄마야 와 그러노? 어디 편찮으신겨? 아, 아, 됐, 됐다구만. 아우, 숙제나 버뜩 해라카이. 아. 그래. 엄마도 항상 아프셨지. 많이 안 좋은 거야? 아, 치료는 가능하대? 어, 다행히 초기라 치료는 가능하다고 하는데 내가 워낙 약골이라 걱정이네. 남편도 아들도 매일 바쁜데 내가 이래가지고는. 아들한텐 얘기했어? 아니, 아직. 어떻게 말해야 할지. 우리 아들 요즘 시험 기간인데. 아들, 오늘 일찍 왔네. 시험은? 아니, 아직 밥도 안 먹었어? 엄마, 어디 많이 아픈 거야? 어떻게 아, 알았니? <laughs> 아, 엄마 괜찮아. 방금 병원 갔다 왔는데 치료만 하면 나을 수 있대. <laughs> 걱정해줬구나, 우리 아들. 당연하지. 엄마 아들인데. 장하네, 우리 아들. 고맙네, 엄마가. 걱정하지 마. 엄마 금방 나을 거야. 자, 어서 가서 씻고 와. 엄마도 배고프다. 어서 밥 먹자. 네, 엄마. 여보세요? 엄마? 어, 어, 아니. 그냥 전화해봤어. 몸은 좀 어때? 어, 어, 나는 잘 지내지.